5,500, 5,000원인가?
5,500원 맞아.
한 번 들으면 별로 안 좋아.
4,500원.
친구야,
얼음 없이 그냥 부어드려요, 다?
아, 네.
친구야. 우리 일본 가서 그린북 볼래? 그린?
뭐라고요?
그린북.
그린.
이라는
보자고요? 뭐지?
몰라, 그냥 밤에 시간 있으면 근처에 영화관 있어.
일본 하나도 모르는데?
아니, 영화야, 영화.
아, 영어예요? 아, 일본이요?
일본 영화.
괜찮아요.
이제 나 1호랑 이거 보면 되게 재밌어. 티격태격하는 로맨스.
그럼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아니야, 그거 되게 요즘에 지금 봐야 되는 영화야. 노예 12년처럼 봐야 되는 영화. 아카데미.
무슨 영화라고요?
그린북.
아, 그린북 알아요. 그 흑인이 백인이 운전기사고.
어, 어.
어.
약간 코드, 근데 실화고 되게 반응 괜찮던데? 좋다고 막
그래요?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네, 제가 영화를 잘 안 봐요, 사실.
안녕 벨라야.
영화를 잘 안 봐가지고. 영화 본지 되게 오래됐어요. 생일 선물로 영화 관람권을 받았는데 여태까지 안 써가지고 친구한테 연락 왔어요. 환불 여부하고. 1년이 지났다는 얘기잖아요.
어때 지금 애프터 각 나오지 그지?
영화를 안 봐.
애프터 각 나오지 그지? 내가 원하는 게 이건 거야.
난 이따 와서 게라스를 마셔야겠다.
제품들이 화학 제품이다 보니
네? 이따가 너 혼자 하는 거 보고 밥 먹고 30분 들어야 돼서 컴퓨터만.
화학에 대한 이해도를 화학을 잘 이해하면서도 기획 업무를 이해해야 합니다. 한편으로는 기획 업무 특성상 이거 해외 영업 지원이지?
응.
영업 지원이지? 그랬던 게, 근데 이과적 관점이라는 거지. 너 화학 아니, 과학 이과에 화학만 있는 건 아니잖아.
아, 역시 이거는 한잔 했지.
왜 이렇게 우겨? 아, 그게 우겨. 야, 어차피. 응.
뭔가 팁 놓고 가는 것처럼 손드는 거.
아, 그럼 잠깐만. 일단은 그러면 화학 단어를 빼볼게. 저의
내가 지갑 처리를 당할까?
제품들이 고도의 기술력을 요하고 있지만
현금 들고 다니기 좀 그렇긴
일본에도 그런 게 있어.
저는 그 제품들을 들고
소매치기? 없는 데가 어딨어.
새로운 시장에 나아가는
소매치기 있잖아.
좀 적을 뿐이지. 없는 데야.
것을 들이 새로운 시장에 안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업무를 하는 만큼 이과적 성격과 문과적 성격을 어, 겸, 어, 한, 어, 성격 모두를
아, 저는 좀 더 했어요. 아빠 걸로 하면.
지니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 네, 한 50만 원 정도?
어때? 잘 풀었지, 그치? 그런 면에서 통섭지향적인 통섭을 지향하던 제 이력을
한번 섞어놓은 거 아니에요? 네.
오케이.
바로 그것만 산
아루님 안녕하세요. 자소 쓴 하리하리예요. 미원스페셜티케미칼에서도
내가 유료했으니까.
이어가고 싶습니다. Good. 아루님 안녕하세요. 자소서 쓰는 하리하리고요. 지금은 미원에스씨 마지막 할 말을 좀 이제 대본을 짰어요.
27만 원이야? 27만 원이야?
Before보다 낫지?
네, 마.
벨라야?
27만 원 돌려줄게.
Before보다 낫지, 벨라야?
네, 마. 27만 원 돌려줄게.
훨 낫지, 그치? 내가 바라던 거야, 이게. 이 정도로 가자. 응, 응.
야, 내가 778원만 이득 본 거 내가 환전했잖아.
<laughs> 벨라야. 내가 <laughs>
뭐야?
너무, 너무 우리가 선인장에 빠졌어. 너무 우리가 선인장에 빠졌어. 이거는, 여기는 감성을 빼야 돼.
야, 줘봐.
<laughs> 빼야 돼. 그치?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자소서도 써주고요.
이거 뭐야?
써주고요.
콜드브루.
아류님.
그냥 내가 내려달라.
이게 면접 대본도 엎어주고요.
그냥 꺼내서 부어줘.
이런 것들을 합니다. 신청 방법은
26,000원.
여기 가입하셔서
26,000원이면 뭐 할 수 있지?
이거 써주세요 게시판에 기업 직무 질문
저녁 기다려서
어?
올리고 107에
16만 원이에요?
벨라킹콩217님 별풍선 30개 감사합니다.
원문 주시면 고마워 벨라야.
무슨 소리예요? 26만 원짜리 밥을 먹자고요?
원문 주시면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안 먹어요. 나 야경 보러 갈 거야.
새로 만들어 드려요.
3일 동안 저녁은 먹겠다.
3일 동안이요? 저녁이요? 먹고도 남죠.
오늘은 여기서 일찍 끊고
26만 원인데.
80만 원 정도.
4박 5일 동안 밥 먹을 돈이에요.
9시에 정규 방송을 해야 해요.
80만 원 정도 신용이랑 26만 원이면 충분하다.
오늘 서연 그룹 지동을 해야
4박 5일 동안 밥 먹고도 남을 돈이에요.
그래.
하는데 잘할 거야. 잘할 거야, 벨라야. 벨라야, 나도 같은 마음이야.
벨라 안녕.
벨라 안녕. 다다님이 안녕이래요.
아, 오늘은 안 오시는구나.
예, 오늘은 제가 좀 이따가 봉사를 가야 됩니다. 책방 봉사.
음.
여튼 아류님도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때문에 내가 왕복 3시간 걸려서 여기까지 씨, 1시간 반에
연락을 주시고요. 예, 방송을
그러게.
납득이야.
하겠습니다.
내가 안 거지.
안녕.
뭘.
벨라 내일 면접 잘 봐.
한.
내가 없어서 미안하다, 야.
그러게, 종로에서 만나도 되는데 왜 여기까지 왔어?
아류님 안녕.
<laughs> 생각해보니까 좀 이상하다.
금요일에 봐.
야, 이 약 물어봐.
방 서연 준비해서 또 보자.
진짜, 씨. 이 약 물어라, 진짜. 뭐 저런 진짜.
아, 원클립으로 진짜 잘 내렸다.